자기야, 늦게 와도 된대. 오늘 뜨겁게 놀아볼까?
남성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탐정법인 루미노케이.
백호탐정단 호랑이 대장 김재환입니다.
손이 떨렸고 심장은 요동쳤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아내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남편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전화를 건 줄 알고 있었습니다. 잠시 정적이 흐른 후 아내는 당황하며 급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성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했던 아내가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를 유심히 관찰하였습니다. 평소보다 오래 거울을 보며 신경 써서 옷을 차려입고 향수를 뿌렸습니다. 핸드폰을 자주 확인하며 조심스럽게 다루었습니다. 남성은 직접 추궁하는 대신 사설 탐정업체를 찾기로 결심하였습니다. 탐정을 찾은 그는 현재 상황을 설명하였고 탐정은 차분한 목소리로 확실한 증거를 잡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며칠 후 탐정은 사진과 보고서를 건넸고 남성은 떨리는 손으로 이를 확인하였습니다. 그 안에는 충격적인 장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내가 한 남성과 손을 잡고 거리를 걸으며 웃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며 애정 어린 눈빛을 나눴고 결국 호텔로 함께 들어갔습니다. 남성은 배신감에 치를 떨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사진 속 남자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들과 너무도 닮아 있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남성은 아들의 머리카락과 손톱을 채취하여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였습니다. 며칠 후 검사 결과가 도착하였습니다. 봉투를 여는 순간 그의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검사 결과 친자 관계 없음. 숨이 막혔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연애 시절 아내는 자주 연락을 피했고 이유 없이 바쁘다는 핑계를 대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그녀의 성격 때문이라며 넘겼습니다. 이제 보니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추가 조사를 통해 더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아내는 연애 당시 양다리를 걸쳤고 아이의 친아버지는 바로 그 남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책임질 수 없는 상황이었고 아내는 안정적인 미래를 선택하기 위해 현재의 남편과 결혼을 결정하였습니다.
남성은 모든 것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법률 상담을 받고 이혼 소송을 준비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했지만 그는 더 이상 그녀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사랑이라 믿었던 순간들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는 함께 살아갈 수 없다고 확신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루미노케이 유튜브 채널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